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영상은요, 스핀타이어즈 머드러너 볼보 덤프트럭 뜨끈하게 가져와 봤습니다. 자, 저와 함께 바로 가시죠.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스핀타이어즈 머드러너 볼보 덤프트럭 탑승했습니다. 실내 한번 살펴볼까요? <laughs> 스티어링 휠은 진짜 볼보 그 자체네요. 자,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볼보의 그 시트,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유로트럭 유저분들은 확실히 볼보 트럭을 많이 보셨기 때문에 실내 시트 그 느낌 느껴지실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센터 fascia 쪽, 이런 버튼류가 다 구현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 스티어링 휠, 그 다음에 리모컨 왼쪽에, 이 리모컨은 <laughs> 유로트럭에서 일반형과 고급형으로 나눠질 때 차이점 바로 저거 리모컨으로 나뉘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저 리모컨이 있다면 이 덤프는 고급형 덤프입니다. <laughs> 오케이, 좋습니다. 실내는 여기까지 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외부에서 봤을 때 대단한 옵션이 있습니다. 그냥 단순히 모양만 덤프가 아니에요. 실제 기능을 다 갖추고 있는 진짜 리얼 덤프 트럭입니다. 자, 시동을 한번 걸어볼게요. 뜨끈하고, 자, 이 상태에서 양쪽 사이드를 열 수가 있어요. 열어볼게요. 와우. <laughs> 양쪽 사이드가 이렇게 뭐 당장이라도 이륙할 기세예요. 날개가 생겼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이렇게 닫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덤프를 제일 중요한 거죠. 밀어 올릴 수가 있습니다. 와우. 오, 대박. 다시 내려볼게요. 와우, 덤프트럭이 가지고 있어야 될 가장 기본적인 기능은 다 갖추고 있는 볼보 덤프트럭 지금 출발합니다.
오케이, go go. 2단 빠르게 5단까지 한번 가볼까요? 3단, 4단. 그래서 좌회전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잠시만요. 무리하지 마세요, 레알마틴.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할 맵 모드는요, 굉장히 좀 특이해요. 일직선으로 이렇게 이루어지는 맵인데, 언뜻 봤을 때 약간 대홍수가 난 그런 느낌이 들고 있는 맵입니다. 시원하게. 어우. 하지만 위험한 거는 이 벗어나면 바로 그냥 <laughs> 끝을 알 수 없는 수심, 엄청난 깊이의 수심으로 빠집니다. 굉장히 조심히 차량 운행해야 돼요. 자, 천천히. 라이트 한번 켜볼까요? 오케이. 차 뒤집어져. 조심하셔야 됩니다. 레알마틴. 네네. 걱정 마세요. 천천히. 2단. 천천히라면 2단 못? <laughs> 2단 받고 3단, 3단. 조심해야 됩니다. 천천히. 2단. 여긴 좀 어려운데요? 어떻게 가야 되지? 이쪽으로, 오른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왼쪽으로 저기 밟고 지나가면은 왠지 차 전복될 것 같아. 이렇게 천천히. 천천히, 최대한 천천히. 오케이. 좋아요. 좋은 선택이었습니다. 자, 1인칭 화면으로도 제가 운전을 해볼게요. 2단, 3단. 오늘은 1인칭 화면이 좀 더 편한 느낌이 듭니다. 라고 말하는 순간, 엄청난 물살을 가르는 다리가 하나, 아슬아슬한 다리가 하나 나왔습니다. 요거는 1인칭 위험할 것 같아요. top view로 갑니다. 위에서 내려볼게요. 오케이, 천천히 무리하지 않고, 오케이.
제대로 된 땅은 언제 <laughs> 나올까요? 양쪽이 그냥, 여러분들 이 top view로 보시면은 양쪽 수심 느껴지시나요? <laughs> 정말 무시무시합니다. 목숨 걸고 달리는 거예요. 천천히 천천히. 솔직히 이렇게 봤을 때 양쪽이 이렇게 거의 끝장나는 수준이라 좀 긴장은 되지만 솔직히 그렇게 어려운 맵은 아닙니다. 집중해서 지형 같은 거 잘 살펴보고 공략하면 쉽게 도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다리가 나오는데요. 흔하게. 오케이. 잠시만요. <laughs> 잠시만요. <laughs> 네네네. 전면 화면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카메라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네. 조금 아슬아슬. 요 좁은데요? 조심해야 됩니다. 여긴 조금 어려운 구간인데 집중해서 통과. 오케이. 자, 1인칭 화면도 곁들여 드리겠습니다. 1인칭 화면 여기까지. 예, 앞이 안 보이죠? 쫄립니다. <laughs> 예, top view로 갈게요. 어우, 잠시만요. 와, 가장 어려운 부분인가요? 아, 저기 이제 보이네요. 마을이 보입니다. 거의 도착한 것 같아요. 1단으로 천천히 왼쪽부터 밟아 나갈게요. 천천히 다져 나갑시다. 오케이. 오른쪽 체크, 왼쪽 체크. 오케이. 이대로 쭉 가면 될 것 같아요. 천천히, 천천히. 잠시만요. 살짝 밸런스 무너지려고 그래요. 오케이. 다 왔어요. 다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항상 마지막 거의 목적지가 보일 때 그 부분이 제일 어려워요. 그때 흥분을 가라앉히고 천천히 공략해 나가면 쉽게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오케이. 1인칭. 솔직히 근데 1인칭도 솔직히 <laughs> 잠시만요. 좀 무섭습니다. <laughs> 3인칭이 제일 편해요. 자, 어려운 곳은 다 통과한 것 같습니다. 여기 웅덩이만 지나면 마을에 도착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오! 오케이. 3단, 4단. 자, 목적지 도착했습니다. 자, 다시 기어 놓고 후진. 자, 완벽하게 주차해주세요. 레알마틴. 오케이. 됐습니다. 조금만 더 앞으로. 오케이. 이 상태에서 <laughs> 목적지 안전하게 도착했습니다. 사이드 열고 점프 올려주세요. 올려주세요. 레알마틴. 오케이. 오케이. 와우. 자, 여러분들 스핀타이어즈 머드러너 볼보 덤프트럭 모드 어떻게 보셨습니까? 오늘 볼보 트럭도 좋았지만 오늘 제가 적용해서 플레이한 맵 모드 굉장히 인상적이고 재미있는 맵 모드인 것 같아요. 이 맵은 앞으로 다른 승용차나 그 SUV 차량 리뷰할 때, 시승할 때 다시 한번 재탕해서 뜨끈하게 즐겨볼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트위치 스트리머 레알마틴이었고요. 다음에도 재미있고 즐거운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빠이염.